안녕하세요. 세상에 믿을 건 나 자신밖에 없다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는 가족의 소중함을 느끼기도 전에 나를 진짜로 생각해주는 사람, 나를 위하는 사람은 나 자신밖에 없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느끼게 된 이유도 계기도 모두 다 가족들에게 있었어요. 저는 김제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부터 시골에서 자라면서 제 꿈은 서울로 진출하는 거였어요. 소똥 냄새 풀풀 나는 시골에서 벗어나 서울에서 번듯한 직장인으로 커리어우먼처럼 살고 싶은 꿈이 항상 있었죠. 무엇보다 저는 정말 딸로는 생각하는 걸까 싶을 만큼 무심한 우리 부모님에게서 벗어나고 싶었어요. 우리 부모님 두 분 다 그냥 평범하게 시골에서 자라다가 동네에서 눈이 맞아 결혼한 케이스였고, 제가 어릴 적 친할머니, 친할아버지가 다 돌아가시고 나서 그걸로 농사를 더 확장해 일을 하고 계셨었어요. 그리고 소도 몇 마리 키우면서 나름 시골에서 자신들의 재산을 쌓아가고 계셨고요. 그렇기에 저희 부모님은 거의 평생을 농사일만 해오신 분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까요? 부모님은 무조건 공부가 최고였습니다. 본인들이 하지 못했던 한을 자식들에게서 풀기를 원하셨고, 바로 그 한을 풀어줄 수 있는 대상은 제가 아닌 언니였어요. 언니는 우리 부모님 중 누구한테 디엔에이를 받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릴 때부터 공부를 잘했습니다. 어린이집에 다니던 시절부터 선생님들에게 똑똑하다는 칭찬을 많이 받으며 자랐어요. 반면 저는 모든 것이 다 언니보다 느렸다고 하더라고요. 걷는 것도 느렸고 말도 늦게 떼서 부모님이 벙어리가 아닐까 걱정을 했을 정도라고 하셨죠. 그런 상황이니 부모님은 저보다는 언니한테 더 기대를 걸 수밖에 없으셨어요. 저도 그건 이해가 갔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모님에게 저는 늘 언니와 비교 대상도 못 되며 그저 언니를 위해, 엄마를 위해 필요한 존재였을 뿐이었어요. 부모님은 언니에게 모든 것을 다 걸었어요. 그래서 어릴 때부터 똑똑하다는 소리를 듣고는 아예 공부 쪽으로 돌리기 위해 조기 교육을 엄청 시키셨고요. 김제에서 공부를 시키면 얼마나 시킬 수 있겠어요. 그런데도 저희 부모님은 그나마 김제에서 괜찮다고 하는 학원들은 죄다 샅샅이 뒤져 언니를 보냈고, 저는 늘 그 뒤에서 언니의 공부를 돕고 부모님의 일을 돕는 하녀였습니다. 저는 애초에 학원에도 보내질 않았었어요. 저는 늘 부모님의 밭에 가서 일을 도왔고 집에 오면 언니의 공부를 방해하지 않기 위해 발걸음 소리조차 내지 않고 조용히 지내야만 했죠. 어디 그뿐인가요? 언니 공부하면 때에 맞춰 밥도 차려줘야 하고 간식도 주어야 했습니다.
여기에서 더 서러운 건 엄마는 언니는 맨날 고기 반찬해서 먹이면서 저는 늘 뒷전이라 언니가 먹고 남은 고기나 먹는 신세였어요. 정말 요즘 같은 시대에 어느 부모가 그러냐고요. 게다가 그뿐인 줄 아세요? 치킨을 시켜 먹어도 늘 언니만 닭다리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저는 목이나 뜯어야 했어요. 날개는 부모님이 드시고 닭다리는 항상 언니 차지였죠. 한 번은 제가 너무 서러워서 한마디 했습니다. 엄마, 어떻게 그래? 언니만 엄마 딸이야? 나도 엄마 딸인데 솔직히 말해서 언니는 집안일도 하나도 안 하고 밭은 거들떠 보지도 않잖아. 게다가 혼자서 할 줄 아는 거 하나도 없이 맨날 공부만 하고 학원 다니면서 우리 집 돈 다 까먹는데 왜 나한테는 함부로 굴고 언니는 귀부인처럼 대하는데 왜? 야, 이게 말하는 꼬락서니하고는 언니랑 너랑 같아? 언니는 공부해서 돈 많이 벌어 우리 집안 살릴 사람인데 그럼 부모가 돼가지고 그 정도 투자도 못해줘? 그럼 너도 언니처럼 머리가 똑똑하든가. 그러지도 않으면서 왜 엄마 앞에서 울고불고 난리야. 넌 그냥 여기서 엄마 아빠 농사일 돕다 시집가면 돼. 그게 네 팔자고 네 인생이야. 엄마의 마지막 말에 비수가 꽂힌 듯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부터 부모의 사랑과 관심에는 아예 기대도 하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 후로는 어떤 일이 있어도 저는 그냥 미운 둘째 딸로 살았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에 언니는 그래도 공부를 허투루 하진 않았는지 서울에 있는 명문대로 들어갔고 저 역시 내신 관리 잘하고 부모님한테 무시받고 싶지 않아서 나름 공부를 열심히 했더니 서울에 있는 전문대까지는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 덕에 지긋지긋한 부모님의 울타리에서도 벗어날 수 있었고요. 저는 서울에서 자취를 하며 이 년제 대학을 졸업한 뒤 패션 공부를 해서 쇼핑몰을 하나 차렸어요. 처음에는 소소하게 시작을 했고 어려움이 좀 있었어요. 젊은 나이에 사업에 뛰어든 거라 우여곡절도 많았고요. 그래서 거듭 실패를 한 후에 나름 오 년 정도 노력을 하다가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언니는 사 년제 대학을 마치고 대학원 공부까지 끝낸 이후에 대기업으로 취직을 했고 괜찮은 직업을 가진 사람을 만나 결혼까지 했습니다. 언니가 결혼하고 나서 이 년 뒤에 저도 결혼을 했어요. 하지만 저의 남편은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눈에 차는 구석이 거의 없었어요. 딱 하나 괜찮은 건 착하다는 것뿐이었어요.
저도 솔직히 착한 것 하나 보고 결혼한 거였으니까 부모님이 탐탁치 않게 보는 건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었고요. 근데 제 생각보다도 더 저희 부모님은 저의 남편을 막대하셨죠. 그리고 형부는 언니처럼 아주 떠받들며 살았어요. 사실 우리 형부는 잘 나가는 외제차 딜러여서 연봉이 일억 정도 되었습니다. 반면 제 남편은 연봉 이천만 원짜리 일자리를 다니는 프리랜서 택배기사였어요. 남편은 제 사업을 같이 도와가며 간간히 택배 일을 해왔기 때문에 프리랜서처럼 일을 했습니다. 제가 남편을 만난 계기도 저희 회사에서 물류 작업을 돕는 파트타임 아르바이트생으로 만난 거였어요. 남편은 택배기사와 저희 회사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공무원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부모님이 두 분 다 어렸을 때 돌아가시고 할아버지 손에 자라다가 할아버지마저도 돌아가신 뒤로 혼자였기 때문에 혼자 돈도 벌고 생계를 유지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밤낮 없이 일을 하면서 틈틈이 공부를 하고 있었던 거죠. 저와 연애를 하면서부터는 제가 용돈을 주면서 택배 일을 무리가 되지 않는 선에 사고 있어서 그나마 공부에 더 집중을 할 수 있었고요. 저는 조금이나마 더 안정된 상황에서 남편이 공부를 하기 원했기 때문에 공무원이 되기도 전에 결혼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었어요. 근데 남편의 상황을 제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욕심 많은 우리 부모님이 반대를 하면 어쩌나 걱정을 좀 했었는데 그건 전혀 걱정할 거리가 아니었어요. 부모님은 저에 대해 기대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남편이 탐탁지 않아도 그냥 결혼을 시키셨습니다. 대신 저에게 했던 것처럼 무시와 천대를 남편에게 그대로 했어요. 저희는 부모님 생신이나 집에 일이 있을 때마다 늘 김제로 내려갔어요. 착한 우리 남편은 제가 싫다고 그래도 부모님이 계시는 것만으로 감사한 거라면서 자식이 돼서 부모에게 그러는 거 아니라며 늘 저를 다독이며 친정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당신은 우리 부모님이 내려가면 맨날 일만 시키고 무시는 있는 대로 다 하는데도 그렇게 가고 싶어? 그럼 내가 부모님 없이 외롭게 컸잖아. 우리 할아버지가 내 가족이 돼주시긴 했지만 늘 엄마 아빠라는 소리가 그렇게 하고 싶더라고. 근데 이제 할 수 있게 돼서 얼마나 좋은데. 아버지, 어머니 소리할 때만큼은 나도 부모님이 있는 거니까. 남편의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늘 눈물이 났습니다. 이렇게 착하고 순한 내 남편인데 부모님은 항상 저희가 내려갈 때마다 이런 남편의 마음도 몰라주고 일만 주구장창 시켜댔어요.
어, 장서방 왔어? 나가지. 저희를 보자마자 늘 부모님이 하는 말씀은 이 말씀 하나였습니다. 그럼 남편은 따라 나서서 소똥도 치우고 밭에 거름도 줘가며 열심히 일을 도왔어요. 그러고 나서 밥이나 하나 제대로 차려주면 다행이게요. 부모님은 힘들다면서 매번 잔치국수 하나 끓여주고 끝이었습니다. 그나마 제가 밭에 같이 안 나가고 집에 있어야지만 밥 한 끼 제대로 차려서 먹을 수라도 있었어요. 밥을 먹는 자리에서는 무시와 천대를 받아야 했습니다. 도대체 장서방은 언제 공무원 되나? 공부는 하고 있는 거야? 네, 계속 하고 있어요. 올해는 꼭 붙어야죠. 우리 진화 생각해서라도요. 아유, 붙을 거였으면 진작에 붙었겠지. 도대체 그 나이 먹도록 뭘 한 건지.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 사람 뒤에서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이 혼자 생계 유지하면서 밤낮 없이 일하고 공부한 사람이야. 하루 종일 공부만 하는 사람도 붙기 힘든 게 공무원 시험인데 이 사람한테 뭐 합격이 쉽겠어? 그래도 포기 안 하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잘 될 거야. 아이고, 그래. 네 남편 잘났다. 그 뒤에서 도와주는 사람 하나 없는 거 데리고 와서 네가 다 먹여 살리니 좋냐? 꼴랑 그 이천만 원 벌어가지고 애는 언제 키우고 집은 언제 살래? 나도 벌잖아. 내가 버는데 무슨 상관이야. 엄마 매번 서울에서 김제까지 멀리 오는 사위한테 씨암탉 한 번을 안 끓여주면서 뭘 그렇게 마음까지 긁어대는데. 아유, 알았어. 밥상머리에서 왜 이렇게 땡땡대? 누가 오랬나? 엄마는 끝까지 남편을 무시했습니다. 저는 정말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밥을 먹다 말고는 남편을 데리고 집을 나와버렸죠. 남편은 그러면 안 된다고 인사는 드리고 가자고 하는데도 저는 싫어! 절대 싫어! 나 여기 이제 다시는 안 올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남편을 끌고 서울집으로 올라와 버렸어요. 그 후로도 저는 정말 밑으로 내려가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몇 달 뒤 저는 정말 너무나도 서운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저한테 통 전화를 하지 않던 언니가 전화를 한 겁니다. 예, 진아야, 너 엄마한테 요즘 안 가? 내가 왜 가? 언니나 가. 언니야, 엄마가 맨날 물고 빨고 하는 사람이니까 가도 좋겠지만 나는 가봤자 일만 해야 되는데 거길 왜 가?
너도 참. 그러니까 내가 항상 말했잖아. 공부를 하라고. 다른 게 아니고 엄마가 이번에 우리 남편 차를 하나 사줬어. 어차피 뭐 남편이 딜러라 싸게 잘 사긴 했는데 남편 건 이제 필요가 없어져서 한 오 년밖에 안 탔는데 너네 탈래? 저는 언니의 이야기를 듣고는 정말 우리 부모님은 끝까지 언니의 부모님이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더 비참하게 언니는 형부가 타던 차를 우리 남편더러 타라고 전화를 한 거였고요. 솔직히 말해서 형부 차도 외제차로 좋은 차였습니다. 근데 자존심 상해서 타기 싫었어요. 게다가 형부는 부모님이 사주신 좋은 차 타고 다니는데 우리는 필요 없어진 차나 타고 다닌다는 게 용납이 되지 않았습니다. 누가 보면 배부른 소리 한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도 어릴 때부터 온갖 수모받고 한번 살아보세요. 정말 꼴도 보기 싫으실 거예요. 저는 됐다고 하고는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는 더더욱 부모님에게 마음의 문을 닫고 아예 찾아갈 생각도 더 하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저를 어르고 달래며 그러지 말자고 했지만 이번만큼은 참기 싫었어요. 그래서 고집을 피우고 있었고요. 근데 엄마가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동안 전화 한 통 없던 사람이 걸었길래 받았더니 굉장히 진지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진아야, 집에 문제가 좀 생겼어. 일단 가족끼리 상의를 좀 해야 할 것 같으니까 이번 주말에 집으로 좀 와라. 언니네도 올 거야. 저는 한 번도 이렇게까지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엄마라 고민을 한참이나 했습니다. 남편에게도 이야기를 하니 남편은 여보, 가자. 심각한 일인 것 같은데 자식들이 가야지. 가서 우리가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거면 해드리고. 아, 진짜 나 너무 가기 싫은데. 그래도 그러는 거 아니라니까. 가서 무슨 일인지 들어드리기라도 하자. 저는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는 그 주말에 친정으로 내려갔습니다. 언니네도 왔더라고요. 참 어이없는 게 집에 들어가니 그동안 우리 남편과 갈 때는 보지 못했던 백숙이 상에 떡하니 차려져 있더군요. 참나, 그동안 세상 천지 다 없어진 줄 알았던 사위 먹일 닭이 여기에 있네? 놀랍다 진짜. 저는 그 닭을 보자마자 비꼬았습니다. 진짜 꼴도 보기 싫었거든요. 엄마는 개의치 않고 닭다리 두 개를 얼른 뜯어 형부와 언니 접시에 올려주었고요. 엄마는 진짜 어이없게도 그날도 닭을 한 마리만 삶으셨더라고요. 우리는 겨우 닭다리 하나씩 올려주면서 밥 말아 먹으라며 국물만 잔뜩 퍼주었고요. 저는 어차피 이것도 예상을 했기 때문에 더러우니 참자 싶어 그냥 먹었어요. 식사를 마친 뒤에 엄마와 아빠는 전화를 했던 것처럼 저희에게 중요한 사안이라며 이야기를 시작하더군요.
집에 좀 일이 생겼어. 너네한테 이런 말 하기 부끄럽다마는 니들 아버지가 이번에 사고를 좀 치셨어. 니네 작은 아빠 서울에서 사업하고 있는 거 알고 있지? 근데 이번에 사업이 어려워져서 도와달라고 통사정을 하길래 소농장하고 논밭을 담보로 대출을 해서 도와줬다. 너희들도 알다시피 작은 아빠하고 니네 아버지하고 워낙 막역한 사이지 않니? 울면서 전화 왔길래 거부하기가 힘들었어. 근데 결국 니네 작은 아버지 사업이 망하고 말았나 봐. 그래서 지금 우리 모든 게 다 날아가게 생겼다. 그러니까 이번에 니네가 우리 좀 도와야겠어. 딱 삼억만 도와주렴. 엄마는 결국 우리에게 돈을 내놓으라고 불러낸 거였어요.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저는 속으로 좀 고민이 되더군요. 엄마를 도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근데 솔직히 저도 이제 사업이 막 자리를 잡고 잘 되어가고 있는 시기였기 때문에 도와드리려면 대출을 받아 도와드려야만 했습니다. 그걸 받아도 부족한 금액이었고요. 엄마, 지금 무슨 짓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런 힘든 상황이셨으면 형부 일억이나 되는 차를 왜 사주셨어요? 아유, 속상해 죽겠어 정말. 우리도 이렇게 될 줄 알았겠냐? 너네 형부 차는 그나마 통장에 돈이 있었으니까 사준 거지. 이럴 걸 대비하고 우리 투자한 거야, 투자. 안 그런가, 최서방? 그러자 형부는 난처한 듯 고개를 숙이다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장모님, 정말 죄송한데 저희가 도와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곧 애도 태어날 시기이고 서울에서 애 교육시키려면 교육비 장난 아닌 거 아시죠? 그리고 저도 영업직이라 수입이 들쭉날쭉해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적금까지 깨가면서 도와드릴 수는 없을 것 같네요. 그러지 마시고 이제 어머님 아버님도 연세 있으시니 소농장 논밭 다 포기하시고 그냥 편안하게 남은 인생 사는 게 좋지 않으시겠어요? 그래 엄마, 갑자기 삼억을 내놓으라니 우리가 그런 큰 돈이 어딨어. 아휴, 그러게 왜 아버지는 사고를 쳐서 자식들 입장 난처하게 해. 사고 치시는 분이 감당해야지 왜 자식들한테 책임을 전가해? 그것도 부모야? 아, 몰라. 우린 도와줄 수 없으니까 땅이 넘어가든 말든 알아서 해. 우리 먹고 살기도 바빠. 뭐, 뭐야? 최서방, 너 인연 뭐라고 했어? 우리가 니네한테 지금까지 도와준 게 얼만데 아파트 얻을 때도 일억 오천 도와줘. 차도 일억짜리 사줘. 꼬박꼬박 좋은 거 사서 보내줬더니만 은혜를 이렇게 갚어? <laughs> 장모님, 말씀은 바로 하셔야죠. 저희 도와달라고 말씀드린 적 있으신가요? 어머님, 아버님이 좋아서 사주시고 도와주신 거잖아요. 이제 와서 그 돈 토해내라고 하는 건 부모 자식 인연 끊자는 소리로 들리는데요.
형부는 이게 과연 장모에게 할 수 있는 소리인가 싶을 만큼 매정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옆에서 언니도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거였어요. 엄마는 형부의 말에 혈압이 오르는지 뒷목을 잡고 옆에서 가만히 있는 언니에게 물었습니다. 야, 진아야, 너 뭐라고 말 좀 해봐. 지금 네 남편이 뭐라고 하고 있냐? 엄마, 미안해. 나도 이 사람 말에 동의해. 서울 사람들이 얼마나 치열한 줄 알아? 그 속에 살려면 냉정해야 된다고. 미안해, 엄마. 평생을 엄마한테 뒷바라지 받으며 살아온 언니의 입에서 나온 소리라는 게 고작 저 정도였습니다. 근데요, 저는 평생을 엄마한테 당한 게 있어서 그런지 참 꼬습더라고요. 엄마는 언니의 말을 듣더니 더 화가 난 듯 했습니다. 근데 저도 저를 막대한 엄마를 도와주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옆에서 좀 거들었습니다. 엄마, 언니 한참 잘못 키웠다. 어떻게 저렇게 싸가지 없이 키웠대? 언니, 너도 진짜 되바라진 년이고 인생 그렇게 살지 마. 너나 형부나 엄마가 차까지 사주면서 인생 뒷바라지 끝까지 하고 있는데 말하는 꼬락서니들이 참 대단들해. 근데 엄마, 엄마는 언니뿐만 아니라 나도 잘못 키웠어. 미안하지만 나도 엄마 도와줄 거 없어요. 그냥 땅 팔아버리고 언니하고 형부한테 용돈 받아가며 살아. 그것도 안 준다고 하면 엄마도 아빠도 어디 나가 일용직이라도 하시던지요. 우리 남편 제대로 돈 못 번다고 무시했지? 그 연봉 받아가며 일하는 것도 얼마나 힘든 일인지 한번 겪어보시라고요. 저는 흥분해서 미쳐있는 엄마에게 한껏 비꼬아주며 집을 나와버리려고 했습니다. 저의 말이 끝나자마자 엄마는 열이 받았는지 상을 다 엎어버리고는 형부와 언니에게 남아있는 삼계탕을 다 부어버렸어요. 아! 엄마! 이게 무슨 짓이에요? 이, 이 은혜도 모르는 것들아! 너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래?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옆에서 아빠는 엄마를 말리기에 바빴습니다. 아빠는 늘 엄마 뒤에서 엄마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엄마를 앞장 세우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그저 흥분한 엄마를 말리는 것밖에 아무것도 하지 못했죠. 저는 그 모습을 보고는 그냥 나오려고 했습니다. 아빠와 같이 엄마를 말리는 남편을 데리고 나오려는데 바로 그때 남편이 갑자기 저희 엄마와 아빠를 비장하게 불러세웠어요. 어머니, 그만하세요. 장모님, 제발요. 그만하세요. 장인어른, 장모님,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책임질게요.
갑작스럽게 본인이 책임진다는 말을 하는 남편을 보고는 모두가 다 멈춰서 바라봤어요. 그리고는 아직도 흥분을 감추지 못한 엄마가 남편을 무시하며 이야기했어요. 네가 뭔데? 무슨 능력이 있어서? 돈도 못 버는 게 우리 딸 등이나 처먹고 있는 새끼가 뭘 한다는 거야 지금? 엄마는 흥분한 상태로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진정하라고 말을 하며 말을 꺼내기 시작하더군요. 어머님, 그 빚 제가 도와드릴게요. 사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보험금이랑 살던 집 처분해서 제게 재산은 조금 있어요. 이것들을 써버리면 할아버지의 흔적들이 잊혀지게 될까봐 그동안 안 쓰고 간직했던 건데 어머님 아버님이 힘드시다고 하니 이제는 이걸 쓸 때가 된 것 같아요. 여보, 안 돼, 그 돈은. 당신 그 돈 쓰기 싫어서 그동안 악착같이 살아온 거잖아. 당신은 자존심이라는 것도 없어? 그동안 저 사람들이 당신한테 어떻게 했는데? 여보, 그렇게 말하지 마. 어머님, 아버님 없으셨으면 당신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도 않았어. 그리고 당신 부모님이면 내 부모님이기도 해. 가족한테 쓰는 돈은 전혀 아깝지가 않아. 아마 하늘에 계신 할아버지도 흐뭇해 하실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이 돈 어머님, 아버님 도와드리자. 당신 왜 이렇게 바보 같아? 아휴, 진짜 이 바보 같은 인간아. 요즘 다른 남자 같으면 벌써 처갓집에 담쌓고 죽든 말든 신경도 안 썼을 텐데 당신은 왜 이렇게 약해 빠진 거야? 아유, 우린 아직 젊잖아. 우린 다시 시작하면 돼. 그러니까 우리 좋게 어머님, 아버님 드리자. 그리고 장모님, 장인어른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 줄 수 있게 돼 무한한 영광입니다. 아유, 가족이라는 게 원래 다 도와가며 사는 게 가족 아닌가요? 내일 바로 서울 올라가서 송금해 드릴 테니 그만 근심 푸시고요. 이제는 이런 돈 가지고 우리 가족들끼리 싸우지 말자고요. 그 대신 이 못난 사위 앞으로 더 장인어른 장모님께 잘하겠습니다. 믿어주세요. 저희는 남편의 이야기를 듣고 저도 엄마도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언니와 형부는 멋쩍은지 옆에서 삼계탕을 뒤집어 쓴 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가만히 있었고요. 엄마는 그제서야 조금이라도 느끼신 게 있으신 건지 울면서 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laughs> 장서방, 고맙네. 정말 고마워. 내가 그렇게 모질게 했는데도 사람이 어쩜 이래. 사람이 어쩜 이렇게 마음이 좋은가.
엄마는 그제서야 우리 남편의 진면목을 본 듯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때도 도와드리고 싶지 않았지만 남편의 착한 마음을 짓밟고 싶지 않았어요. 대신에 조건을 내걸었어요. 엄마, 우리가 그냥 도와주는 거 아니야. 대신 조건이 있어. 다시는 내 남편 무시하지 마. 나도 내 남편도 절대로. 우리 남편 엄마한테 무시받을 만한 사람 아니야. 인생을 얼마나 부지런하게 멋있게 살아온 사람인데 엄마가 뭔데 우리 남편을 무시를 해? 한 번만 더 그랬다간 부모 자식 간 생이별 될 줄 알아. 어휴, 그래, 진아야. 미안하다. 이 엄마가 미련했다. 참 못났었어. 미안해. 엄마는 울면서 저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멀뚱히 앉아있는 언니와 형부에게는 소리를 쳤어요. 너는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이년아. 네 남편 새끼 데리고 꺼져. 다시는 이 집에 오기만 해. 아주 그냥 그날은 둘 다 잡아서 백숙해버리라니까. 내가 사준 차도 내놔. 이 인정머리 없는 것들아. 그 뒤로 저희 부모님은 남편 덕분에 소도 잘 키우고 농사도 잘 짓고 계세요. 엄마는 그날부터 저희 집으로는 생전 보내지도 않았던 밭에서 난 채소들을 막 보내기 시작하셨어요. 그때 처음 안 거지만 엄마는 언니한테는 매번 이렇게 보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한테는 안 보냈었다는 사실이 그저 놀라울 따름이었습니다. 하지만 언니는 그것도 집에서 해먹을 시간 없다며 보내지 말라고 오히려 짜증 부려서 매번 눈치를 보며 보냈다고 했었어요. 저는 오히려 엄마가 보내주시는 채소나 과일들로 집에서 밥 잘 차려 먹고 있습니다. 남편은 아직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아예 택배 일도 그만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제 집중해서 공부를 할 수 있으니까 남편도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엄마도 남편에게 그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 공부하는데 힘들다고 보약도 지어서 보내시고 아예 엄마가 한 번씩 올라오셔서는 집에다가 고기 반찬도 잔뜩 만들어 놓고 김제로 내려가곤 하시죠. 이렇게 잘해줄 거면서 저는 평생 못 받아본 엄마의 관심에 좀 얼떨떨하고 어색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조금씩 서운했던 감정들이 녹아내리면서 용서가 되고 있어요. 되려 언니가 찬밥 신세가 되어 엄마에게 그동안 받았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언니는 미안했는지 엄마한테 용돈도 가끔 보낸다고 하는데 엄마는 그것도 안 쓰고 아예 돌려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아주 단단히 마음이 돌아선 엄마는 저도 어떻게 해볼 수 없게 언니를 외면하고 계시네요.
저는 뒤늦게서야 부모님의 사랑을 가득 받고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건 다 제 남편 덕분이고요. 남편이 없었으면 우리 부모님에게서도 이렇게 사랑을 받지 못했겠죠. 저는 평생 남편에게 잘할 생각입니다. 남들은 제가 남편 뒷바라지하며 살고 있다고 하지만 전 절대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남편 덕분에 얻은 게 훨씬 많으니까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부모님에 대한 서러움과 차별로 인해 상처를 많이 받고 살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부모님이 나이가 들어선지 작아 보이시더라고요. 손등에는 주름이 가득 차 있고 허리는 자꾸 굽어져만 가신 것 같고 볼 때마다 흰머리가 부쩍 생기는 걸 보면 마음이 아플 때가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제게 그동안 그렇게 모질게 했어도 부모님은 부모님이더라고요. 그걸 깨우쳐준 남편한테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고맙네요. 남편이 아니었다면 평생 전 부모님을 원망만 하며 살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 분신 같은 내 남편 내조 잘해서 최고로 멋진 남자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나중에 이 사연 영상 올라가면 남편과 같이 볼 생각인데 부끄럽지만 한마디 남기고 사연 줄이도록 할게요. 여보, 내게 와줘서 고맙고 항상 내 옆에서 든든하게 있어줘서 고마워. 우리 앞으로 더 힘내서 자식들도 낳고 행복하게 살자. 나도 당신 아내로서 책임감 갖고 살아갈 테니까 슬픈 날 힘든 날 와도 우리 지금 잡은 손 절대 놓지 말아요. 사랑합니다. 장성민 씨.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